네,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학습 주제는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서 나침반 바늘은 어떻게 될까요? 입니다. 자, 막대자석을 나침반에 가까이 가져가면 나침반 바늘이 움직입니다. 자, 우리 이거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막대자석 대신 이번에 전류가 흐르는 전선을 나침반에 가까이 가져가면 나침반 바늘은 어떻게 될까요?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서 나침반 바늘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사실. 자, 막대자석을 나침반에 가까이 가져가면
남북을 가리키고 있던 나침반 바늘에 막대자석의 N극을 가져가면 나침반 바늘의 S극이 막대자석의 N극 쪽으로 움직입니다. 남북을 가리키고 있던 나침반 바늘에 막대자석의 S극을 가져가면 나침반 바늘의 N극이 막대자석의 S극 쪽으로 움직입니다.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 나침반을 놓으면 나침반 바늘은 어떻게 될까요?
자, 탐구활동으로 전선 주위에서 나침반 바늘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찰하기. 자, 지금 나침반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 전선. 자, 지금 전기 회로를 이렇게 꾸민 모습입니다. 자, 전류가 흐르는 전선을 나침반 주위에 놓으면 나침반 바늘이 움직입니다. 그 까닭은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 바로 자석의 성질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때 전지의 극을 반대로 하여, 자, 이 전지의 극, 네, 반대로 연결할 수도 있죠. 자, 전류가 흐르는 방향을 바꾸어 주면 나침반 바늘이 움직이는 방향도 바뀝니다. 네, 좀 더 자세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막대자석을 나침반 가까이 가져가면 나침반 바늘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기.
평소 나침반의 빨간색 바늘인 N극은 북쪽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나침반 주위에 막대자석을 가까이 가져가면 나침반의 바늘이 가리키는 방향이 달라지게 되죠.
나침반 주위에 막대자석의 S극을 가까이 가져가면 나침반의 N극은 막대자석 쪽을 가리키고 반대로 막대자석의 N극을 가까이 가져가면 나침반의 N극은 막대자석 반대쪽을 가리키게 되는데요. 이처럼 나침반 바늘은 자석의 영향을 받아 움직인답니다.
자, 지금 나침반에 막대자석의 S극을 가까이 가져가면 우리 나침반의 빨간색 바늘 N극이죠. 자, 이렇게 막대자석 쪽으로 이렇게 딱 움직입니다. 이번엔 나침반에 막대자석의 N극을 가까이 가져가면 아까와는 반대되는 현상. 자, 여기 파란색 바늘 S극이 막대자석 쪽으로 움직이죠. 아까 그 나침반의 빨간색 바늘이었던 N극은 막대자석 반대쪽으로 가 있고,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서 나침반 바늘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찰하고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서 나타나는 자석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에 필요한 준비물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지, 전지 끼우개, 집게 달린 전선, 그 다음 전선, 자, 스위치, 그리고 나침반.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서 나침반 바늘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류가 흐르는 전선을 나침반에 가까이 가져갈 때 나침반의 바늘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실험을 통해 알아봅시다. 먼저 전지, 전선, 스위치를 연결해 전기 회로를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전기 회로의 전선을 나침반 위에 놓고 전선과 나침반 바늘이 나란히 되도록 전선의 위치를 조정해 줍니다. 자, 이제 전기 회로의 스위치를 닫았을 때 나침반 바늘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찰해 봅시다. 네, 전선에 전류를 흘려주었더니 남북으로 정렬되어 있던 나침반의 빨간색 바늘이 왼쪽으로 움직여요.
다시 스위치를 열면 움직였던 나침반이 원래대로 돌아오는데요. 이를 통해 나침반 바늘은 전류가 흐를 때만 움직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전지의 극을 반대로 연결하고 전기회로의 스위치를 닫았을 때 나침반 바늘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찰해 볼까요? 어? 왼쪽으로 움직였던 나침반의 바늘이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움직여요. 아, 전류의 방향을 바꾸어주면 나침반 바늘이 움직이는 방향도 바뀌는군요. 이처럼 전선 주위에 있는 나침반의 바늘은 전류가 흐를 때에만 움직이며 전지의 극을 반대로 연결하여 전류의 방향을 바꾸어주면 나침반의 바늘이 움직이는 방향도 바뀌는 성질이 있답니다.
자, 전기회로의 전선을 나침반 위에 놓고 전기회로의 스위치를 닫았을 때 나침반 바늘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찰해 그림으로 나타내 보기. 자, 이때는 처음에 나침반 바늘에 네, 변화가 없었는데 스위치를 닫으면 이제 전류가 흐르겠지요. 자, 이때는 나침반 바늘에 지금 움직였습니다. 자, 이번엔 전지의 극을 반대로 연결을 했어요. 그리고 또 스위치를 닫았을 때 나침반 바늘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찰해서 그림으로 나타내 보기. 아직 스위치를 닫기 전에는 나침반 바늘이 지금 네, 변화가 없고, 자, 이번엔 전류의 방향이 아까랑은 반대지요. 스위치를 닫아주면 자, 나침반 바늘이 또 움직였어요. 그런데 아까와는 네, 다르게 움직였지요. 전지의 극을 반대로 연결했더니 나침반 바늘이 움직이는 방향도 네, 달라졌네요. 이 실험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 나침반 바늘은 전선에 전류가 흐를 때에만, 우리 스위치를 딱 닫아야 전류가 흐르지요? 전류가 흐를 때에만 움직입니다. 전지의 극을 이제 반대로 연결하면 나침반 바늘이 움직이는 방향이 아까 바뀌, 바뀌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서 나침반 바늘이 움직이는 까닭을 알아보겠습니다.
평소 나침반 바늘은 북쪽과 남쪽을 가리키지만 막대 자석에 의해 가리키는 방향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이와 비슷하게 전류가 흐르는 전선을 나침반에 가까이 가져갈 때에도 나침반의 바늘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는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 자석의 성질이 나타나 나침반 바늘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한편 전지의 극을 반대로 연결한 뒤 스위치를 닫아 전류를 흘려주면 나침반 바늘이 움직이는 방향이 바뀌게 되는데요. 이는 전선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이 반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서 나침반 바늘을 더 크게 움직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류가 흐르는 전선을 나침반 바늘과 나란히 하고 나침반 위에 최대한 가까이 놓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전지 여러 개를 직렬로 연결하여 전선에 더 센 전류가 흐르게 하는 것도 나침반 바늘을 더 크게 움직이게 하는 방법이랍니다.
자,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서 나침반 바늘이 움직이는 까닭, 바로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 어떤 성질이 나타나나요? 자석의 성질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나침반 바늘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전지의 극을 반대로 연결할 때 나침반의 바늘이 움직이는 방향이 바뀌는 까닭은 전지의 극을 반대로 연결하면 전류의 방향이 반대가 됩니다. 그래서 나침반 바늘이 움직이는 방향이 바뀝니다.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서 나침반 바늘을 더 크게 움직이게 하고 싶어요. 이때는 어떻게 해야 할지, 전선을 나침반 바늘과 나란히 하고 나침반 위에 최대한 자, 가까이 놔줘야겠지요. 그리고 전지 여러 개를 우리가 앞에서 배웠는데 직렬 연결하면 네, 더 힘이 세지지요. 네, 직렬 연결합니다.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 있는 나침반 바늘의 움직임. 나침반의 바늘은 전류가 흐를 때 그때 움직이는 것입니다. 전선 주위에서 나침반 바늘이 움직이는 까닭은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 자석의 성질이 나타나기 때문에 전류가 흐르는 방향을 바꾸어주면 나침반 바늘이 움직이는 방향도 바뀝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전류가 흐르는 전선을 나침반 위에 놓을 때 자, 나침반의 빨간색 바늘이 움직이는 방향은 네, 기역과 니은 중에 니은 쪽으로 움직입니다. 그 다음 전류가 흐르는 전선을 나침반 위에 놓을 때 나침반 바늘의 움직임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은 자, 동그라미표 해주고 알맞지 않은 것은 이제 X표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나침반 바늘은 전류가 흐를 때만 움직인다. 맞는 말입니다. 동그라미. 그 다음 이 번 전류의 방향을 바꾸어 주어도 나침반 바늘이 움직이는 방향은 그대로가 아니라 바뀝니다. 그리고 삼 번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는 자석의 성질이 나타납니다. 그 다음 전류가 흐르는 전선을 나침반 위에 놓을 때 나침반 바늘을 더 크게 움직이게 하는 방법. 자, 디귿 보겠습니다. 전선을 나침반과 최대한 가깝게 놔줘야 합니다. 그리고 전지를 자, 이렇게 직렬로 연결한다면 더 힘이 더 세어지겠지요. 근데 여기는 병렬이라고 되어 있어서 니은 아닙니다. 자, 이번엔 실험관찰 구 쪽 같이 정리하겠습니다. 전기회로의 전선을 나침반 위에 놓고 전기회로의 스위치를 닫았을 때 나침반 바늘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찰의 그림으로 나타내 보기. 자, 전류의 방향 플러스는 여기 있고 마이너스 여기 있고 전류의 방향 이렇게 흐릅니다. 스위치를 닫으면 네, 지금 나침반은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여기 확인해주고 자, 이번엔 전지의 극을 반대로 연결하고 전기회로의 스위치를 닫았을 때 나침반 바늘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번엔 반대 플러스 여기에 있습니다. 위에. 그리고 마이너스는 여기, 이제 전류의 방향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 방향으로 흐릅니다. 스위치를 닫는다. 그러면 아까 위에서 봤던 요 그림과는 이제 방향이 바뀌어야겠죠? 네, 반대로 바뀌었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 자, 이렇게 방향이었다가 밑에는 이쪽 빨간색이 이쪽으로 왔습니다.
더 생각해 볼까요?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서 나침반 바늘을 더 크게 움직이게 하고 싶어요. 그러려면 자, 전선을 나침반 바늘과 나란히 하고 나침반 위에 최대한 가까이 놓는다. 그리고 또, 또 다른 방법, 전지 여러 개를 직렬로 연결한다 입니다.